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네, 관계대명사 what을 사용하는 경우는요. What이 선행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선행사는 당연히 없겠죠. 그 다음에 주격도 what, 목적격도 what이고 소유격은 없습니다. 주어 보겠습니다. What I want is to leave here right now. 내가 원하는 것은 이다. 뭐냐면 여기에 지금 당장 leave, 떠나는 것이다. 라는 뜻이 표현이죠. Leave. 그런데 이 what은요, 네, 선행사를 포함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선행사는 뭘까요? 이렇게 됩니다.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 that인데 이걸 하나로 what으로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what을 풀었으면은 the thing which I want is to leave here right now 라는 뜻이고요. 혹은 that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what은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 that을 표현을 하는 겁니다. 목적어로 사용된 거 보겠습니다. I can't understand what you mean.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 이해를 할 수 없어. 너가 당신이 의미하는 것을. 마찬가지로 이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다고 했으니까요. 풀어서 쓰면 이렇습니다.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 that을 뜻합니다. 그래서 I can't understand the thing which you mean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보어로 사용된 거 보겠습니다. This is what I want to have. 이것은 이다 뭐냐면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What은요, 선행사를 포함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what을 풀었으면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이 됩니다. The thing이 선행사고 which가 관계대명사인데 이 두 개를 하나 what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this is the thing which 혹은 that I wanna have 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의문사와 관계대명사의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이 모양새, 스펠링이 의문사하고 똑같잖아요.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의문사 who, which, what을 보도록 할게요. Who, 누구, which, 어떤 거, what, 무엇의 뜻을 가지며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 궁금할 때 사용을 하죠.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인가요?
I wonder who the president of this class is. 나는 궁금해. 이 반의 반장이 누구인지 궁금해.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의문사는 여기 설명에 나와 있듯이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 궁금할 때 사용합니다. Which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ch do you like better? 어떤 거? 어떤 것이었죠? Which는 어떤 것이었죠. 어떤 거를 더 좋아하니? Better, good의 비교급이죠. 더 좋아하니, 더 낫니? 라는 뜻인 거죠. A dog or cat? 개와 고양이 중에 어떤 것을 더 좋아합니까? 라는 표현이죠. 어떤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I don't know which is better. 난 모르겠어. 어떤 것이 더 나은지 모르겠어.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What은 또 의문사일 때 무엇이죠. What is that? 저것은 무엇이니? 입니다. 마지막 예문 보겠습니다. Do you know what is it? 당신 아나요? 이게 무엇인지. 우선 볼게요. Do you know 다음에 what it is 나왔습니다. 네, 의문사, 주어 동사 나왔고요. 네, 이렇게 직접 의문할 때는 의문사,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가 됐지만 이렇게 간접 의문으로 볼 때는 do you know what it is? 그래서 이렇게 의문사, 주어 동사로 순서로 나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보도록 할게요. Who, which, what 모양새는 똑같지만 문장에서 하는 역할과 문법적인 역할 다르죠. 누구, 어떤 것, 무엇의 뜻을 가지지 않습니다. 얘는 의문사가 아니니까. 얘네들은 뭐냐면 선행사를 수식하는 절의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하죠. 접속사. 앞에 있는 선행사와 뒤에 있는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와 앞에 있는 선행사를 대신 설명해주는 대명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I know a boy who is very good at math. 나는 그 소년을 아는데 어떤 소년이냐면 수학을 매우 잘하는 소년을 알아. Be good at 다음에 나오면 뭐뭇을 잘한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a boy 뒤에 who 관계 주격 관계 대명사절을 사용해서 네, 여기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두 개의 문장 역할은 접속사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문 보겠습니다. I wanna have a book. 나 책을 가지고 싶어요. 어떤 책이냐면 you wrote. 당신이 쓴 책을 갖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네. 선행사를 수식하는 절, 네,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what I want to know. 내가 알고 싶은 것은 which, what은요, which 플러스 that 포함이 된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what I want to know, 내가 알고 싶은 것은 is the truth, 진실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양새는 똑같지만 의문사와 관계대명사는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다릅니다. 그러면 주어진 문장을 관계대명사 what을 이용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ou have to do the thing that is important to you. The thing 플러스 which, the thing 플러스 that을 뭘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What.
그쵸? 그럼 여기 the thing that 지우고 what만 넣으면 되겠죠? So you have to do what is important to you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두 번째, show me the thing which you are hide in your bag. The thing 플러스 which, the thing 플러스 that은 뭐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What.
그쵸? Show me what you are hiding in your bag. 너 가방에 숨긴 것을 나한테 보여줘 라는 표현이죠. 3번, let me know the thing which you wanna get for Christmas. 알려줘. 어떤 거? 당신이 크리스마스 때 얻고 싶은 거, 받고 싶은 게 뭔지 알려줘. The thing which는 what으로 바꿀 수 있겠죠. So let me know what you want to get for Christmas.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4번 보겠습니다. The thing that 바로 뭘로 바꿀 수 있을까요?
What으로.
그쵸. What you have done heartily will make him happy. 당신이 끝낸 것은 따뜻하게도 will make him, 그를 행복하게 만들 거예요. 라는 표현이죠. The thing that 바로 뭘로 바꾸죠?
What.
그쵸. What they needed. 그쵸. Was our love and attention. 그들이 필요했던 것은, 였다. 뭐냐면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관심이었다. 6번. This is not the thing that, this is not
What.
그쵸. What we wanted to be heard. 이것은 아니다. 우리가 듣고 싶었던 것이 아니에요. 라는 표현. 주어진 문장에 적절한 곳에 what을 넣어 다시 써보겠습니다. 뭐가 생략되어 있죠? I don't believe
What you said to me.
I don't believe what you said.
그쵸. I don't believe what you said to me 이렇게 써야 되겠죠. I don't believe what you. 이 문장에서도 어떤 게 빠진지 알고 계셔야 돼요. 아, 또 believe. 나 믿을 수가 없어. 너가 나한테 말한 것이라고 해야 되니까 뭐뭐한 것, what 이렇게 써야 되겠죠. She gave me ask for of my birthday.
He gave me what I asked for on my
She gave me
그렇죠. She gave me what I asked for on my birthday.
what I asked.
라고 했죠. 이게 왜 된지 알 수 있으신가요? 이거 볼게요. She gave me. 줬어. I ask. 여기 뭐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목적.
목적어지죠. The thing which인데 그걸 생략을 해서 the thing which가 들어가야 되죠. 이상하지 않아요? 여기 들어가는 자리. 그래서 그걸 what으로 바꾼 겁니다. 3번 보겠습니다. You haven't done you have to do today.
You have done what you
아, 그쵸. You have done what you have to today. 너는 끝내지 않았어. 네가 오늘 해야 할 것, 해야만 하는 것을 끝내지 않았어. 잘하셨습니다. 4번이요. The book is not.
what we want.
그쵸. 그쵸. The book is not what you want to read. 이것은 아니 어떤 거, 우리가 읽고 싶은 것이 아니야. 5번. I didn't bring I made for you.
I didn't bring what I made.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I didn't bring what I made for you. 그쵸? 난 가져오지 않았어. 내가 만든 거, 너를 위해서 만든 거 갖고 오지 않았어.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관계부사 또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끊어볼게요.